여기가 최고의 전, 네, 최고의 전망 울산집.
아, 최고의 전망이네. 아, 그래. 최고의 전망 맞다.
장독 예쁜데. 음, 고양이 또 도망가네. 오늘 함께 밥 먹을 언니들입니다.
어, 보람이 있네.
어, 어, 그 이야기 할라 했어, 언니.
네, 너무 좋아.
온 보람이 있다고. 우리는 유황오리 불고기 시켰습니다.
불고기 하나.
음.
이거 어디서 좋았어요? 물어볼까?
어,
밤.
응, 밤, 밤, 알밤.
이게 밤.
그릇도 있고.
아, 바람이 휘어서 보니까.
음.
아. 힐링 하시면서 드세요.
사람들만 있는가 봐.
가을엔 정말 이쁘겠다.
네, 밖에 저 바위 너무 멋지네요.
응. 우리는 걔가 전, 전 세계 다 돌아다니니까 그 하나를 보고 오는데.
그래서 뭐 크게 뭐 지금
오늘 언니로 바뀌었네.
어.
이거 하면.
아, 언니가 내가 왜 앉아랬다.
아,
<laughs> 언니 성견지명이 있었네.
아. 근데 언니 또 줘 있네. 그러면 안 되고 언니 하는 게 확실히 탐이 나서 이번에는 잡았다 이래야지.
아니, 근데 언니 손 보였잖아.
역시 드실 때는 조용하시네요. <laughs> 맞아.
그러니까 녹아버려. 아, 응. 음, 김 넣으면 좀.
소리도 맛있게 크죠?
자, 그리고 밑에 약간
예.
지글지글.
노른하면 그래 드세요.
아, 눕히는 바람에 한 컷. 쉬어라는 경고.
음, 음. 아니, 우리 그 나는 나도 그걸 계속 이렇게 시켜놓고 기다려가지고 한 시간을 기다리는 거는 그건.
나 재방송 봤, 재방송. 안에 앉아 일하면 그렇다.